같이 볼게요. 일단은 1번은요. L이 두 개예요. 그리고 러, 브, 이가 있는데 6개인데 일렬로 나열한데 그럼 모든 경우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니까 6개 중에 2개가 똑같다 해가지고 360인가 봐. 근데 그 중에서 같은 문자가 이웃하지 않으리야 너무 많아. 이웃할 확률을 빼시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1에서 이웃할 확률을 빼겠다 라고 하면 되는데 전체가 360까지인데 말이야. 그 중에서 같은 문자가 이웃한다는 것은 하나로 묶어가지고 한 개처럼 취급을 하는 거니까 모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5팩토리얼이 돼서 5 이렇게 되네요. 묶음 속음 개수가 한 개니까요. 바꿀 수 없고요. 그래서 3분의 1이에요. 3분의 1을 빼니까 3분의 2. 그래서 정답은 일단 3번이 되고요. 2번이요. 6개인데요. 임의로 배열한대요. 6팩토리얼이 되겠죠. 전체는 6팩토리얼인데 그 중에서 얘가 맨 앞에 오지 않을, 그럼 반대는 맨 앞에 올이야. 써보시면은 완전 반대 상황은 얘가 맨 앞에 올, 빠바, 빠바, 바 이럴 확률만 빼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1에서 전체 6개를 배열하는 것 중에서 찬아, 맨 앞에 하트가 왔어. 몇 가지니? 네. 그래서 얘가 뒤에가 얼마죠? 빼면 얼마일까요? 답은요? 6분의 5. 이렇게 해서 정답이 5번이 되겠습니다.